오늘 신앙의 차원에서 마지막 날이니만큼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 용서, 사과, 그리고 미루던 말들, 특히 사랑한다는 말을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오늘 일독서는 네 번째 동물 때문에 발생하는 재앙의 묘사가 주된 내용입니다. 예언자는 이 왕국이 기존 왕국들과는 다를 것이라고 말합니다. 성경이 쓰여진 시대를 고려하면 즉시 그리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 내용은 훨씬 폭넓습니다. 이 다양한 왕국들을 정치적 조건에서 국민이나 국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보통 이 동물을 각 시대의 국가의 적으로 해석합니다. 그러나 그 동물이 꼭 하나의 국가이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. 이것은 하나의 운동, 산업, 불법 마약 조직들, 퇴폐 문화, 낙태 산업, 탐욕적인 다국적 기업들일 수 있습니다. 세상에는 하느님을 반대하여 말하는 많은 후보군들이 있습니다. 또한 세계적으로 광범위한 피해를 일으킬 수 있는 후보군들도 있습니다. 여기서 좀 더 시야를 넓혀보면 그 짐승이 어떠한 형태를 취하든 항상 우리 주변에 있다는 것입니다. 모든 세대는 힘겹게 싸워야 할 짐승이 있습니다. 신앙인들에게 적대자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에서 고난의 때가 오면 항상 경계해야 하고 그리스도께 충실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 짐승이 다양한 형태를 취할 수 있듯이 신앙에 대한 공격도 다양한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. 이것은 교회를 조롱하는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. 교회를 부패하게 하고, 교회를 정치화하고, 교회를 하찮게 여기고, 교회를 분열시키고, 교회를 감성적으로 다루도록 하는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는 교회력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지난 한 해 동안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점검하고 성찰할 수 있습니다. 만일 성실한 신앙생활을 하는데 실패했다면 다가오는 새해는 그리스도와 그분의 교회를 위해 좀 더 성실하고 강해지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결심할 수 있습니다. 모든 세대의 짐승들은 오고 사라집니다. 그러나 바위 같은 교회는 늘 항상 남아 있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고 전교입니다. 감사합니다.